안녕하세요. 미니은아.
미니하은입니다.
오늘은 문구점 후기를 찍을 거고,
손님이 오셔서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.
자, 그럼 저희가 어떤 걸 샀는지 한번 총 전체샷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와
이거와 이거,
이렇게 총 3개를 <laughs> 샀습니다. 그러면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. 제 건 좀 짧으니까 이거 소개할게요. 이거는 이렇게 꿀벌 만들기 미니 클레이로 만드는 건데 전 이걸로 그냥 필요해서 샀습니다. 한번 소개해주세요.
그리고 요거는 요런 토핑 미니어처 함으로 쓸 수도 있는 건데, 이런 것들 이렇게 도구, 그리고 클레이들, 단면도 토핑, 집게, 슬라이스 토핑들, 칸 나눔, 그리고 미니어처 만들어져 있는 거 있습니다. 그리고 베이커리 모양틀 몰드가 있습니다.
이렇게 3가지를 샀습니다.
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.
안녕!
안녕.